안녕하세요. 아니다. 안녕하세요. 영상을 바로 틀었어요. 오늘 1시에서 1시 반 사이에 저는 약속 장소로 가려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맞아요. 그런데 제가 뻔히 보이는 코스닥 지수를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내진 않았겠죠. 그쵸? 이 지수는 코스닥 지수가 맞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맞는데 사실은 다른 말로 뭐냐면 보세요. 2003년도에 코스닥 전체 종목 거래대금이 300억, 400억, 500억, 600억, 뭐 700억, 800억, 900억, 1000억, 1700, 많이 나오면 1700억 뭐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한 종목에 뭐 기본 상한가 가면 1700억 나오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만큼 10배 이상이 늘었어요. 이때 하루 300억, 3000억, 10배가 3000억이니까 지금은 거의 50배는 올랐다고 봐야죠. 15조가 나왔으니까. 자, 이게 거래대금이 는 거는 우리한테는 좋아요. 그러나 저는 그 뻔히 보이는 대답에 대한 문제를 낸 건 아니겠죠? 이게 또 다른 말로 무슨 뜻이냐면 돈을 까먹는, 거의 돈을 까먹을 수 있는 확률이 50%, 그쵸? 50%가 넘은 거지. 그만큼 깡통찰, 이게 이 도표가 다른 말로 뭐냐, 일일 개인 손실액의 연동표랑 또 비슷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개인들의 깡통 계좌랑 똑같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에 대한 경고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틀었어요. 그리고 문제를 낸 거고, 그래서 꼭 이 영상 이거에 대한 생각을 한번 여러분들이 가져보세요. 그만큼 위험해졌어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무엇으로? 상하한가가 30% 늘면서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그런데 항상 모든 사건과 모든 일에는 양면을 갖고 있죠. 좋은 쪽이 있으면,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거래대금이 늘면서 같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게 개인 손실액, 개인들의 깡통 계좌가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그런데 그 얘기를 기관 어느 누구도, 외국인 어느 누구도, 정부 어느 누구도, 뉴스 어느 누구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개인 투자자는 기관과 외국인들한테, 정부한테 호구니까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합니다. 우리가 그런 시장에서 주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 유튜브에서 다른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을 거예요. 그쵸? 저만 아는 사실입니다. 저랑 몇몇 지인들, 이 영상을 보시는 몇몇 지인들, 그분들은 다 알아요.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한 시장이다. 자, 그래서 정답은 뭐다? 하루 개인들의 손실액과 비슷하고 깡통나는 계좌랑 비슷하다. 그리고 상하한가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개인의 손실액이 폭발했다. 깡통나는 계좌도 폭발했다. 그게 정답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자, 그리고 어제 얘기하다가 말았죠. 삼성SDI. 이런 종목들이 내려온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종목들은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저점 매수, 주식을 하는 20년이 넘은 시간 동안 가장 웃긴 소리예요. 무슨 저점 매수를 이런 자리에서 저점 매수를 합니까? 알았죠? 이런 자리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도 몰라요. 이런 자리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1시에서 1시 반 사이에 그 카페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거의 갔다 와서 제가 오늘도 영상을 여러 개 올려드릴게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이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